자, 오른쪽 에이오비에서 어, 에이씨가 십팔, 그 다음에 여기가 육, 그 다음에 에이비 호의 길이가 팔 파이라고 했습니다. 여기가 팔 파이. 그랬을 때 씨디가 이 파이, 여기가 이 파이. 어, 색칠된 부분에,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다. 그러면 전체 넓이에서 이 넓이 빼면 됩니다. 반지름이랑 호의 길이가 나와 있을 때는 S는 이분의 일 반지름 호의 길이, 이 넓이 공식 이용하면 편하겠습니다. 그래서 전체 큰 것은, 큰 부채꼴은 이분의 일, 반지름은 십팔에다가 육을 더했기 때문에 이십사가 되고, 그 다음에 L 호의 길이는 팔 파이가 됐습니다. 그 다음에 작은 원의 넓이는 이분의 일에 R 반지름은 육, 그 다음에 L 호의 길이는 이 파이가 됩니다. 자, 이제 계산하면 여기는 약분하면 십이가 되고, 그래서 구십육 파이, 그 다음에 이렇게 약분해버리면 마이너스 육 파이가 된다. 그래서 어, 전체 답은 어, 구십 파이가 나올 겁니다. 구십 파이. 단위는 넓이기 때문에 어, 제곱 센티미터. 구십 파이.